안녕하십니까. 3학년 GC의 6조 바이올렛 조입니다. 바이올렛 꽃의 꽃말은 영원한 우정인데 저희도 프로젝트에 맞게 반려견과 영원한 우정을 가지자는 뜻에서 이런 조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기획 배경, 시장 환경, 주요 기술, 주요 서비스, 기대 효과, 마지막으로 시연이 있겠습니다. 먼저 기획 배경입니다. 저희는 반려동물이 트렌드인 것을 보고 기존에는 없던 쇼핑몰, 분양샵, 시뮬레이션, 강아지 백과사전이 복합된 홈페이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장 환경입니다. 애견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면서 2020년에는 애견 시장 규모가 5조 8,100억 원이 되었습니다. 4가구 중 한 가구가 강아지를 키울 정도로 애견 산업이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른 반려동물 용품 또한 매출이 상당한 수준이지만 버려지는 유기견들 또한 상당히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사용한 주요 기술입니다. 프론트로 BootStrap, HTML, CSS, JS, jQuery, Unity, WebGL을 활용하였고, backend로 카페24, Servlet, MySQL, JSP를 활용하였습니다. 다음은 키워독의 주요 서비스입니다. 타 업체의 분양 정보나 업체 위치 및 전화번호를 확인할 수 있는 분양 및 입양 시스템과 서로 의견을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 게시판, 그리고 강아지 용품을 쇼핑할 수 있는 쇼핑몰, 강아지를 키우기 전에 미리 강아지를 키우는 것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강아지 시뮬레이션, 견종별 강아지 사진 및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는 갤러리 및 백과사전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키워독으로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입니다. 첫째, 시뮬레이션으로 반려견을 처음 키우는 사람들과 키우지 못하는 사람들이 반려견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어 반려견에 대한 접근이 용이하게 됩니다. 둘째, 타 애견 사이트에는 없는 복합적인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유저 유입률이 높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셋째, 인식의 개선입니다. 시뮬레이션과 강아지 백과사전, 커뮤니티 등으로 반려견에 대해 가볍게 생각하고 있던 인식에 대해 경각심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이버에 키워독을 검색하게 되고 링크를 타게 되면 저희의 메인 홈페이지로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의 메인 홈페이지는 저희 각 컨텐츠의 자세한 소개와 오픈 채팅방 링크로 저희 그룹 채팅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원 가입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회원 가입을 완료하고 일반 회원의 경우에는 이제 회원 정보 수정 페이지로 넘어가서 회원 정보를 수정하거나 회원 탈퇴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분양 정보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양 정보 페이지는 분양샵 같은 곳에서 저에게 강아지 정보를 주게 되면 펫샵과 강아지의 정보를 게재하고 밑에 있는 다음 지도 검색으로 그 펫샵의 위치와 전화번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은 제일 마지막에 진행하고 갤러리 및 백과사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강아지 예방접종과 강아지들의 각 견종별 상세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든 리트리버를 클릭하시게 되면 골든 리트리버의 키 60cm에서 29에서 34kg, 수명은 10년에서 13년 등 개요, 특성, 기타사항 등 상당히 자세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게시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시판 같은 경우에는 일반 회원의 경우 글 작성과 자신이 작성한 글에 대한 수정 및 삭제, 그리고 댓글 작성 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타인의 글에는 수정과 삭제 권한을 받을 수 없고 댓글은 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쇼핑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테스트로 제일 저렴한 강아지 옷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구매를 완료하였습니다. 이제 관리자 계정으로 다시 한번 로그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전체 회원들의 정보를 확인하거나 쇼핑몰에서 주문을 완료한 고객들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갤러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견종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시판으로 다시 한번 넘어가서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자유롭게 모든 회원의 정보를 수정하거나 삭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인트로로 우선 저희 프로젝트의 로고가 나옵니다. 인트로가 끝난 후 7품종의 반려견 중 한 품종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한 품종을 선택하겠습니다. 예산을 40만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예산을 40만원으로 선택했을 경우 최저 예산에 못 미치는 금액이기 때문에 최저 예산에 대한 설명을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최저 예산을 70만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예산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예방접종, 마이크로칩, 애완용품 등 구매 비용으로 56만원이 사용되었으며 남은 예산이 왼쪽 상단에 표시됩니다. 해당 셰퍼드 품종은 다른 품종들에 비해 충성도가 높은 품종입니다. 이때 개인기 버튼을 클릭하면 다른 품종들에 비해 충성도가 높기 때문에 개인기를 바로 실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품종은 셰퍼드와 비교해 충성도가 낮은 품종입니다. 이때 버튼을 클릭할 경우 충성도가 부족해 명령을 바로 듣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충성도가 떨어진 견종이 개인기 버튼을 클릭하였을 때 충성도가 부족해 명령을 듣지 않는다고 뜹니다. 이럴 때 여러 번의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일정 확률로 개인기가 성공하며 충성도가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견종의 배고픔 수치가 낮기 때문에 밥 버튼을 클릭하여도 견종이 아직 배가 고프지 않아 밥을 먹지 않습니다. 배고픔 수치가 일정 수치를 넘기게 되면 해당 반려견이 배를 고파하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반려견이 밥을 먹으러 가는 모션을 취합니다. 배가 고픈 상태에서 또 배고픔이 일정 수치를 넘기게 된다면 반려견의 충성심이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상승합니다. 현재 반려견의 활동성이 낮은 상태로 산책 버튼을 클릭하여도 견종이 산책을 가고 싶지 않아 합니다. 이럴 때는 해당 버튼을 클릭해 휴식을 취하게 하여 활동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현재 품종의 활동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잠을 자라는 버튼을 눌러도 아직 품종이 잠이 오지 않는 것 같다며 잠을 자지 않습니다. 해당 품종의 스트레스가 일정 수치를 넘기게 된다면 반려견이 산책을 가고 싶어 합니다. 다른 품종별 플레이 화면입니다.
상점에 가보겠습니다. 상점에는 5가지 아이템을 팔고 있습니다. 물음표 버튼을 클릭하면 각 아이템별 설명이 나옵니다. 현재 배고픔의 수치가 15입니다. 아이템을 구입하면 배고픔의 수치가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수치 또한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구매할 때 예산이 부족하면 금액이 부족하다는 창이 뜹니다. 이상 팀 바이올렛의 프로젝트 키워독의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